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젊은 언니 오빠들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오늘은 고속도로 옆에 딱 붙어있는 임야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임도에 접한 임야 612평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바로 이 임야입니다. 구체적인 경계는 측량을 해봐야 알 수 있겠지만 현황 사진으로 보는 바와 같이 이와 같이 시면 포장된 도로가 있고 이 도로에 접해 있는 임야 612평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구체적인 위치가 어디쯤이고 그리고 어떤 모양으로 하고 있는지 위성지도를 보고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디냐 그러면요, 전라북도 임실군 오수면에 있는 임야입니다. 오수 IC가 여기 있고요. 오수 IC보다 위쪽에 있는 임야인데요. 여기 고속도로는 순천 완주간 고속도로입니다. 거기에 있는 오수면에 있는 임야이고요. 여기 보시면 고속도로가 있는데 바로 옆에 임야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런데 지금 이 임야는 사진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들어와서 고속도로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임야를 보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도로가 지금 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현장에도 이제 도로가 있는데 지적도상 도로는 지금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지금 나무가 심어져 있는 것 같고요. 아마 여기에 물을 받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제가 대강 road view로 이쪽 고속도로에서 여러분들 road view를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제가 고속도로로 지금 왔는데 이쪽 어딘가에서 들어와서 안으로 내려와서 여기 이리 들어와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아까 여기에 보면은 중간에 임야가 이 도로에 접해 있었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나무가 심어져 있고 이 땅은 아니고요. 여기 끝에 부분하고 여기 이렇게 이 부분만 지금 임야예요. 그런데 평수가 612평이니까 만약에 이런 땅을 활용하고자 하는 것을 찾는다 그러면 여러분이 활용하고자 하는 용도에 맞는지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땅이 얼마냐? 전라북도 임실군 오수면의 임야 계획관리지역이고 여러분 준보존산지입니다. 준보존산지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활용하기는 좋은 땅 같은데 도로가 없어서 걱정이긴 합니다만 현황 임도는 있고요. 면적은 2024제곱미터 612평입니다. 감정가격은 850만 800원이에요. 그런데 누군가가 앞전에 1000만원대에서 낙찰받고 미납을 했습니다. 뭐 미납 사유야 뭐 우리가 알 필요도 없긴 하지만 하여튼 그런 지금 과거의 이력이 있다는 거 여러분이 아시고 지금 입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특이사항 하나 뭐냐 그럼 북측 소재 현황 2, 3m의 포장도로를 통해 진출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정용 토지로 현황 임야라고 하고요. 계획관리 지역이면서 고속국도법상의 접도구역 순천 완주선 주운보전 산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임야의 지금 특징을 여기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지적도 볼게요. 지적도를 보면요. 여기 지금 이게 고속도로였고요. 여기에서부터 바로 이 토지인데 여기까지는 지금 여러분 여기 접도구역이라고 써있죠. 왜냐 그러면 여기가 고속도로니까 일부러 이렇게 접도구역으로 지금 묶어놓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이렇게 현황도로가 이렇게 나 있는 거고, 이게 이제 북측에서 진입할 수 있다라고 지금 아까 감정평가상에 여러분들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사진 좀 볼게요. 사진은 이렇게 도로가 있고요. 여기 보면 폭이 시멘 포장돼 있고 차가 들어갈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땅인 거죠. 자, 보세요. 자, 여기 멀리서 도로가 이렇게 있고 여기 있는 이 땅. 자, 이 땅이고요. 공매재산 명세서를 보면은 매각으로 소멸되지 않는 거 없고요. 지상권의 계획 없고요. 그리고 부정용 토지료 이마에 쓰고 있으며 2, 3 밑에 포장도로로 진출입할 수 있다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 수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인근에서부터 걸어서 한번 올라가 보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임야를 볼 때는 차근차근 꼼꼼하게 여러분 보셔야 되고요. 아까 제가 한 가지 덜 말씀드린 게 있는데 위성사진에서 봤을 때, 자, 보세요 여러분들. 도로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온 것 같지만 또 이쪽에도 지금 뭔가 하나가 더 있거든요. 이게 이제 도로인지 아니면 구건지 잘 모르겠지만 시멘 포장이 된 것 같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쪽으로도 혹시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 이쪽에 지금 도로가 있는 아래쪽 부분도 이쪽 토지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혹시 뭐라도 내가 농막이나 하나 지을 수 있는 평편한 땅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 보시고요. 철골 구조를 세워서 뭔가 올릴 수 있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설 건축물이라도 할 수 있는 건지 그 땅의 상태를 보시라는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전반적인 거 말씀드렸으니까 임야에 접한 임도에 접한 임야 612평. 자, 보겠습니다. 전라북도 임실군 오수면의 임야 2024제곱미터, 평수는 612평이고요. 단독 소유입니다. 을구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말소되겠습니다. 등기는 깔끔하게 가져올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적도를 보면요. 현재 이 땅인데요. 이 땅이고요. 그리고 계획관리의 준보전 산지 임야 612평. 그런데 여기 이 부분이 고속국도 법상의 접도구역이라고 합니다. 순천 완주 고속도로상에 있는 접도구역입니다. 자, 그러면 이건 아까 감정평가서에 있는 지적도인데요. 바로 이 부분에 현황 도로가 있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아까 이쪽 부분에 과실수가 심어져, 과실수인지 나무가 심어져 있었죠. 그거 체크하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위성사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진입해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죠. 땅 모양은 바로 여기고요. 그리고 또 이 땅을 또 사진을 보면은 이와 같이 이 땅인데 지금 여기 도로가 접해 있으니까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는 현장 방문 후에 꼭 확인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road view로 봤을 때 이와 같이 보이는 구간인데요. 여기 이쪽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 그 도로 밑에 부분도 일정 부분 아까 그 토지에 들어간 거 여러분 보셨죠? 그래서 여기 이 땅 위치만큼의 작은 농목이라도 놓을 수 있는지 아니면 어떤 형태에 놓을 수 있는지 여러분이 현장 가서서 꼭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에 물탱크, 만약에 이게 물탱크라 그러면 여기까지 수도시설이 와 있을 확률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현장 가서 한번 체크해 보시고 여러분이 찾는 임야하고 이 임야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땅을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감정가가 대략 850만원 정도 됐는데요. 만약에 토지 현황이 나쁘다 그러면 지금 낙찰받으면 안 되고 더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는 거고요. 현장 가보니 내가 쓸만하다 싶으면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고요. 모든 결정은 여러분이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